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함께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리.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더욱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하나님 아버지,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한 3일 동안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도 3일 저녁 예배로 주의 거룩한 전에 올라와 하나님 앞에 예배 제단을 쌓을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삶의 무거운 짐을 지고 왔습니다. 십자가 밑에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우리 주님 주시는 참쉼과 은혜를 덧입기를 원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믿음으로 주 앞에 나오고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죄는 다 쏟아버리게 하시고 불신앙은 십자가 밑에 다 던져버리게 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능력 있고 힘있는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방에 흩어져서 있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 아버지 시간도 예수 이름으로 함께 마음을 모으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받으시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목장과 기관이 활성화되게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아름다운 하나님 구원의 방주 삼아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저들의 마음이 옥토밭되게 하시고 30배, 60배, 100배로 결신하며 기도에 응답받는 복되고 아름다운 시간으로 우리 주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예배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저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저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계세 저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계세 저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계세. 아멘. 이제 우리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8편 20절부터 34절까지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18편 20절부터 34절까지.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에 깨끗함을 쫓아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한 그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 목전에 내 손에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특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로다. 내가 주를 의리하고 적군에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미하니 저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뇨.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케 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나니 내 팔이 놋 활을 당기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수요 저녁 예배에 참석하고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기도 응답의 역사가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함께서 따라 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갚아 주신다.
여호와께서 갚아 주신다.
여호와께서 갚아 주신다.
여호와께서 갚아 주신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많은 인생의 역경 속에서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있게 신앙생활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크고 작은 일들 가운데 또 기도의 제목 가운데 역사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신 그러한 신앙의 체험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는 그러한 믿음을 다윗은 갖고 있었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승리하는 신앙의 삶을 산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의 신앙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다윗에게 갚아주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는 그러한 믿음을 다윗은 그의 마음 가운데 확고하게 갖고 있었습니다. 20절부터 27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 20절에도 여호와께서 내 손에 깨끗함을 쫓아 갚으셨으니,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은 갚아주시는 하나님. 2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잠언 11장 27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니라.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하는 말씀. 잠언 11장 24절에 보면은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그러한 믿음으로 사람의 눈치 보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며 사는 것이 중요한 줄을 믿습니다. 사사기 6장 7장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나라와 미디안 나라의 여러 가지 사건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기드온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나라 이스라엘 나라의 사람이었지만 그의 신앙과 하나님께 대해서 많은 의욕을 갖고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제압하고 홍해를 육지와 같이 건너고 또 광야 40년을 만나로 메추라기로 먹으셨다면 어떻게 미디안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에 이렇게 쳐들어오는데 하나님은 묵묵히 계시는가? 거기에 의욕을 갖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양식을 얻기 위해서 타작마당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저에게 나타났습니다. 용사여 일어나라. 기드온은 하나님의 사자의 말을 듣고 그 마음속에 맺혔던 원망들을 다 쏟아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미쳤나이까? 우리 열조를 애굽에서 나오게 한 모든 이적이 어디에 있나이까? 그때 하나님의 사자는 너는 내 힘을 의지하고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내는 것이 아니냐. 그때 기드온은 하나님의 사자의 그 말을 듣고도 표적을 보여주옵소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저 미디안과 싸우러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표징을 구합니다. 양털 한 뭉치를 꺼내놓고 이 양털에 이슬이 가득하고 주변에 모든 땅에는 마른 땅으로 이렇게 표징을 보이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을 믿겠습니다. 그랬더니 그 양털에만 물이 크게 있어서 그릇에 담을 정도로 물을 짜내게 되고 주변에 있는 이슬이 내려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마른 땅으로 있어요. 그래도 만족하지 못하고 이번에는 주위에 있는 모든 땅에는 이슬이 내리고 양털은 이제 뽀송뽀송하게 그렇게 하나님 보여주옵소서. 근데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는 분명한 것을 보여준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데리고 나아가서 미디안을 이기게 하는 그러한 역사를 우리는 사사기 6장 7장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성경의 놀라운 이적과 표적의 말씀들을 설교를 통해서 듣고 성경 공부로 공부하면서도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 모든 일이 미쳤나이까? 모든 그 우리 열조에게 애굽에서 나오게 한 이적은 어디 있나이까 하며 하나님 앞에 원망했던 기드온과 같은 우리가 아닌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은혜 베풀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체험이 오늘 여러분의 신앙의 삶의 체험으로 있어서 힘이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을 주 앞으로 인도하는 이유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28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등불을 켜신다. 28절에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어두운 밤에 등불을 환히 켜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두운 인생에 등불과 같이 환하게 밝혀주시는 것입니다. 욥은 하루아침에 도적떼가 몰려와서 온 재산을 다 뺏어가고 광풍이 불어서 열 자녀가 한자리 한시에 죽임을 당하고 설상가상으로 몸에는 악창이 나서 키와 조각으로 긁어야 하는 비참한 모습에 아내라는 사람은 위로는 못하고 못해줘도 욥기 2장 9절에 보면 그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순전을 굳게 지키려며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렇게 얘기했지만 욥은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않겠느냐 하고 입술로 범죄치 아니하였더니 욥기 42장 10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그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두운 환경을 등불을 켜듯이 밝혀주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이 높은 곳에 세워주십니다. 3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길을 완전케 하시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을 암사슴의 발처럼 강하게 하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 계셔서 믿음을 지키고 신앙으로 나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갚아주시되 우리를 높은 곳에 세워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사무엘상 2장 6절부터 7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서 옮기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발을 암사슴 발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워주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높은 곳에 세워주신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존귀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고결한 신앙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신앙의 사람 요셉을 힘들고 어려운 고난 중에서도 시험 중에서도 핍박 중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앙하는 이 신앙의 사람 요셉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높여주셔 순결하게 하시고 고결하게 하시고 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나님께서 하시며 요셉을 지위적으로도 높여주십니다. 창세기 41장 37절부터 있는 말씀에 보면은 바로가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이 감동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요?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내 백성이 다 내 명을 복종하리니 나는 너보다 높음이 보좌뿐이라. 자기의 인장박이를 꿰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로 목에 걸게 하고 자기에게 있는 복음 수레에 그를 태우고 무리가 그 앞에 소리 지르니 엎드리라 하더라. <clears throat> 요셉은 애굽 전역을 총리하였고 애굽 온 땅에 요셉의 허락 없이는 수족을 높이는 놀릴 자가 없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고난 다음에 높여주시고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 모함으로 감옥에 끌려가서 가진 고초를 당했지만 그 믿음의 절기를 잃지 않고 고결한 신앙의 삶을 살았던 이 요셉, 하나님께서 그의 신앙뿐만 아니라 그의 세상의 삶의 지위도 높여주시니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코로나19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미천해질 수가 있지만은 요셉처럼 고결한 높은 이러한 뜻을 가지고 우리가 이 신앙생활할 때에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하나님께서 요셉을 높아주신 같이 오늘 우리의 삶도 삶의 생활도 높여주시고 존귀 여겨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도 여호와께서 갚아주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소원하며 간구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다윗은 힘들고 어려운 고난과 시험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갚아주심을 믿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신뢰합니다. 어두운 환경 가운데 하나님이 등불을 켜듯이 밝혀주시고 <clears throat> 암사슴의 발처럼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셔서 암사슴의 발같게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운다고 아버지 하나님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들의 삶에도 하나님의 갚아주심을 믿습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응답으로 갚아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에 육신의 강건함으로 삶의 부요함으로 갚아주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갚아주심을 믿고 부르짖고 간구하는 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갚아 주옵소서. 기드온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같이 욥에게 역사하신 같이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능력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내로 아버지 하나님 고결한 신앙으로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게 우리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내재 교통 역사하심의 은총이 오늘도 수요 저녁 예배를 주 앞에 나와 드리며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주 백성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